유치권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유치권. 자, 유치권은요, 타인이요, 타인. 타인의 물건이나 유가증권이요. 타인의 물건이나 유가증권을 점유하죠, 점유. 점유해서 물건이나 유가증권으로부터 발생한 채권, 발생한 채권에 대해서 변제기 때 변제 받을 때까지 유치할 수 있는 권리, 이 말이죠. 유치. 이것을 얘기해요. 그래서 타인의 물건이나 유가증권을 점유해서 발생한 채권으로부터 변제기에 변제받을 때까지 유치할 수 있는 권리, 이렇게. 변제기 때 발생한 채권 점유해서 타인 물건이나 유가증권, 이렇게. 자, 그러면 타인이죠? 자, 타인은 뭐죠? 타인. 타인. 타인이니까요, 자기 것만 아니면 돼. 자기 것. 자기 것만 아니면 돼. 그러니까 채무자 것도 되고요. 채무자 이외의 것, 채무자 이외의 것도 되고 다 돼. 물건은 뭐냐? 물건은 동산하고 부동산이에요. 동산하고 부동산 이렇게. 근데 이 부동산은요, 등기를 안 해도 돼요. 그러니까 우리가 유가증권은 뭐죠? 어음수표죠? 얘는 배서를 안 해도 돼요. 배서. 왜냐? 법정 담보 물권이거든요. 유치권은 법에 의해서 당연히 인정되니까 법정이니까 등기를 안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등기가 있어 없어? 유치권은 없어. 등기가 없으니까요. 저 사람보다 내가 먼저인지 나중인지 그걸 알 수가 있어 없어? 없죠? 그래서 이걸 뭐가 없다? 우선적 효력이 없어. 그래서 우선적 효력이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요, 저 사람이 먼저 가서 봐. 지금 여러분요, 지금 9시예요? 몇 시까지 강의하는 거죠? 자, 그냥 들어요, 그냥. 우선적 효력이요? 없어요. 저 9시 반까지 하고 착각했어요. 자요, 우선적 효력이 없어요. 그다음에 점유하죠? 그럼 점유는 뭐다? 점유는요, 적법 점유가 돼야 돼요. 적법 점유. 그럼 뭐는 안 돼요? 적법 점유가 되는데 뭐가 안 되냐면 이건 안 돼요. 예를 들어서요, 임대차 종료 후 비용을 지출하죠? 비용. 그것은 안 돼요. 왜? 임대차 끝났으니까요. 그 다음에요, 물건이나 유가 증권으로부터 발생해야죠? 뭐는 안 돼요? 권리금 안 돼요. 여러분, 권리금은 누구한테 준 거예요? 사람한테 준 거잖아요. 보증금도 누구한테 준 거죠? 들어갈 때 사람한테 준 거잖아요. 그 다음에 매매대금은요, 매매대금. 매매대금은 집을 판 거지 집을 수리한 비용이 아니잖아요. 세 가지가 안 돼. 아주 아주 중요해요. 변제기인데요. 유치권 배제 특약. 다 나와있죠, 거기. 유치권 배제 특약이라고 하는 것은요, 유치권을 없애기로 약속했다 이 말이죠. 아, 여러분요, 거기 책에 있는 거 하나 하나 고쳐야 돼요. 어디냐면 여러분요, 앞에 와, 앞에 한 장만 와봐. 앞에 한 장만. 앞에 한 장만. 거기 보면 존속기간 돼 있죠? 오른쪽 칸에 존속기간 돼 있어, 안 돼 있어? 존속기간 밑에 봐, 밑에. 건물 노랗게 돼 있죠? 노랗게 돼 있죠? 건물. 돼 있죠? 거기 보면 토지 봐봐, 토지. 건물 있고 토지. 토지 있죠? 토지. 여기, 아니, 앞에. 앞에. 아니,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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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아까 뒤에. 뒤에요. 뒤에, 잠깐만요.
여기 이제 한 장 더. 여기 0, 1 지워야 돼. 1. 토지는요, 0부터 10년이요. 토지. 아까 0부터라고 그랬죠? 거기 혹시 10년이라고 안 돼 있어요? 10년을 0으로 바꿔. 토지는 땅이니까 0부터 10년. 1년, 건물은 1년부터 10년. 토지 10이라고 돼 있죠? 밑에 거 바꿔, 위에 거 바꾸지 말고. 알겠죠? 아무개나 10, 10, 10이 두 개 돼 있죠? 위에 거 아무개나 기분 좋다고 위에 거 바꾸면 큰일 나요. 알겠죠? 자, 그 다음에 야, 유치권 배제 특약은 유효해. 무슨 말이냐? 봐봐요. 봐봐. 봐봐. 내가 이걸 수리했어. 근데 수리비 안 주죠? 이걸 수리해서 수리비 안 주죠? 그러면 수리비를 안 주면 유치권 행사해야 돼요. 그런데 내가요, 뭐라 하냐면 이 사람이 뭐라 하냐? 아, 내 물건 이거 필요하니까 지금 당장 주고 한 달 뒤에 내가 갚아줄게. 한 달 뒤에. 그래, 그럼 한 달 뒤에 꼭 갚아 그랬어. 그러면요, 돈 갚을 날짜가 오늘이에요? 한 달 뒤에요? 한 달 뒤죠. 한 달 뒤죠. 한 달 뒤죠. 알겠죠? 그러면요, 여러분요, 오늘이 아니고 한 달 뒤이기 때문에요. 여러분, 그러면 그때 어떡하냐? 그럼 한 달 뒤에 달라고 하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오늘부터 한 달 뒤까지는 유치권이 돼, 안 돼? 그것을 유치권을 배제한다 이 말이죠. 알겠죠? 그 다음에 변제 받을 때까지 불가분성. 불가분성이요. 자, 봐봐. 내가 봐봐. 차를 수리해가지고 수리비가요 100만 원이 나왔어. 100만 원 나왔는데 내가 90만 원 갚았어. 90만 원 갚았으니까 차 10분의 9 돌려달라고 하면 돼, 안 돼? 100만 원 다 갚을 때까지 차는 안 주는 거예요. 99만 9천 원 갚고 1,000원 남았죠? 안 주는 거예요. 알겠죠? 불가분성. 유치가 뭐죠? 유치. 유치가 봐봐. 유치가 뭐냐? 유치가 뭐냐? 봐봐. 여기. 점유해서 돈 받을 때까지 인도를 거절해. 그러니까 봐봐. 얼마나 유치해요? 돈 안 준다고 돈 받을 때까지 점유해서 인도를 거절한대. 그러니까 유치권 아니에요. 알겠죠? 자, 점유는 뭐죠? 점유는요, 유치권자가 직접 점유해도 되고, 직접. 그 다음에 유치권자가 간접 점유해도 돼요. 자, 지금부터 봐봐. 이런 거 봐봐. 봐봐. 여기 공장 있죠, 공장. 공장을 수리했어. 그럼 수리비를 안 줘. 근데 을이 공장을 수리했는데 수리비를 안 주면은, 그러니까 을이 그러면 만약에 을이 여기서 직접 점유해봐. 직접. 그러면 을은 다른 데 가서 일해 못해. 돈 받을 때까지 그걸 지키고 있어야 돼. 직접 점유란 말은. 누가 와가지고 공장 들어가서 일할까 봐서 지키고 있어야 된다고. 일 못하죠. 돈 안 받았는데 일까지 못하면 망하잖아요. 그러니까 어떻게 한다? 여기 직접 점유 경비업체. 경비업체한테 직접 점유를 시키고, 알겠죠? 이 을이요, 경비업체를 통해서 대신 간접으로 점유하는 거예요. 그러면 뭐라 한다? 내가요, 경비업체한테 너 가서 점유해. 지키고 있어. 그러면은 내가 직접 점유한 것은 아니지만 내가 누구를 통해서 지금 점유하고 있죠? 그걸 내가 간접적으로 점유한다고 그래. 그래도 유치권이 되는 거예요. 그런데 누구한테 하면 안 된다. 누구한테? 여기 채무자, 채무자. 채무자가 직접 점유, 채무자가 직접 점유. 그러면 돼, 안 돼? 이건 안 되는 거예요. 채무자가 직접 점유하면 안 돼.
예, 이게 무슨 말이에요? 채무자가 직접 점유하면 안 된다? 한번 봐봐요. 채무자가 갑이죠. 갑이 나한테 이걸 수리하고 맡겼어. 내가 수리해서 100만 원이 나왔어. 근데 채무자가 뭐 아주 불쌍한 표정으로 나를 보니까 일단 당신 가지고 있어. 이렇게. 그러면 이게 줬다는 말이 뭐예요? 유치권은 점유해야지 유치예요. 점유가 없으면 유치권이 없는 거예요. 유치권은 무조건 점유해야 돼. 그런데요, 그것을 채무자한테 줬다는 말은 뭐죠? 점유한다, 안 한다? 안 하죠. 이걸 뭐라 한다? 직접 점유한 말은 점유 상실이다 이 말이죠. 그럼 유치권이 없어지는 거예요. 이걸 유치권이라고 그래. 이걸 알면 무조건요, 여기 3문제 나와. 그 다음에 이제 다른 건 필요 없고 결련성. 결련성만 설명을 해. 결련성만요. 여기 한번 봐봐. 여기 한번 봐봐. 자, 결련성 설명을 해. 갑이라는 사람이요. 갑이라는 사람이 이런 차가 하나 있고요. 여기서요. 이런 차가 하나 있고 두 개가 차가 있는 거예요. A가 있고 B가 있어. 그럼 B를요. B를 을이 수리해서 수리비가 100만 원이 나왔어. 수리비가 100만 원. B차를 수리해서 수리비가 100만 원이 나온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 수리비가 100만 원이 나왔죠? 응? 그런데요, 이 사람이요, 이 차는 너무 낡고 이 차는 새 차야. 그리고 어차피 둘 다 갑일 거잖아요. 그럼 돈 안 주니까 유치를 해야 되겠죠? 그러니까요, 을이요, A차를 유치할 수 있냐? 이걸 묻는 거예요. 어차피 둘 다 갑일 거니까. 아무개나 하나 잡으면 된다, 이 말이죠. 알겠죠? 된다, 안 된다? 어? 돼, 안 돼? 뭐냐면, 세탁소 주인이요, 셔츠를 다림질했는데 셔츠값을 안 줘. 그럼 그 사람요, 셔츠값을 안 주니까 셔츠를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요? 유치를 해야 되잖아요. 근데 그 사람 바지를 벗겨버렸다, 이 말이죠. 이 말하고 똑같아. 무슨 말 알겠죠? 이 사람이 바지를 다린 게 아니잖아요. 뭘 다렸어? 그러면 셔츠를 다려야죠. 봐봐. 그래서 이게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물건으로부터 발생한 채권이요. 뭐를 지금 수리했어? B죠. 그래서 A는 돼, 안 돼? 이걸 목적물이라고 하는 거예요. 목적물하고 채권, 이걸 채권이라고 하는 거예요. 목적물하고 채권은 서로 연관성이 있어야 된다. 그걸 결연성이라고 하는 거예요. 연관성이 있어야 돼. 연관성이 뭐죠? 체인, 체인. 우리가 부부 사이는 어때요? 부부 사이는 서로가 연관성이 있죠? 체인. 이혼하면은요, 줄이 끊어지는 거잖아. 그런 연관성이 없죠. 근데 보면요, 이혼하고 나서 간섭하는 사람들이 있어, 없어? 너 그렇게 살지 말라고. 니나 잘하지. 무슨 말인지 알겠죠? 연관성이 있어, 없어? 없다, 이 말이죠. 그런데 봐봐. 유치권은 뭐가 유치라고 그랬죠? 유치는 뭐가 유치예요? 목적물을 뭘 해서? 점유하고 뭐가 있어야 돼? 채권이 있어, 채권. 채권에서 점유해야 되는데 봐봐요. 잘 봐봐. 점유는 1월 1일하고 채권도 1월 1일 날 발생한 경우가 있고, 1월 1일인데 채권은 1월 3일 날 점유한 경우가 있고, 1월 5일인데 채권은 1월 2일 날 발생한 경우 세 가지가 있죠. 이렇게.
원래는 못하죠. 원래는 내가 시계를 맡겼어. 오늘 수리했죠. 그럼 오늘 수리 비용이 나오면 오늘 돈을 줘야죠. 돈 안 주니까 내가 돈 받을까 오늘 점유하죠. 보통은 채권하고 점유가 같이 이루어지죠. 그런데 여러분요, 어떤 사람들은 차를 미리서 맡겨놓은 사람이 있죠. 저도 어제 수요일 날이 어딘가요? 저도 어제 차를 맡겼거든요. 차를 맡겼다가 찾아왔거든요. 미리서 차를 맡겨놨죠. 그럼 점유가 먼저예요. 점유가 먼저. 그리고 수리가 끝나죠. 그래서 3일 걸렸거든요. 3일 뒤에 차가 수리가 끝나가지고 그 차를 가져왔단 말이죠. 그럼 채권은 수리가 끝났을 때 채권이 있잖아요. 점유를 미리 써놨다가, 왜냐하면 차가 순서대로 밀리니까 수리를 못하고, 수리하는 거는 <laughs> 얼마 안 되는데 차를 맡기고 가야 된다는 거예요. 근데 내가 차를 계속 타고 다니니까 못하니까 그때 맡겨놓고 차를 가져야지 가져야 되는데 갈 시간이 없으니까 1월 3일 날 이렇게 늦게 갔단 말이죠. 그러면 1월 3일 날 수리가 끝났을 때 유치권이 시작되는 거죠. 그런데요, 먼저 이제 오늘 수리가 끝났어. 오늘 수리가 끝났는데 이 사람 차를 안 가져가는 거예요. 알겠죠? 가져간다, 가져간다. 알겠죠? 그러면 어떻게 해요? 점유는 나중에. 이 사람이요, 내가 수리가 끝났는데요. 수리가 끝났는데 잠깐 화장실 갔다 온 사이에 차 끌고 도망가 버린 거예요. 그러면 뭐를 못했어, 지금 내가? 점유를 못했죠, 점유. 그런데 어디서 가서 봤다? 톨게이트 앞에 딱 갔는데 앞에 있는 놈이 보니까 그놈 번호판 있거든요. 톨게이트 앞에 딱 막아서 서서 딱 잡았다 이 말이죠. 수리는 어제 그제 했는데 잡는 것은 오늘 잡은 거예요. 그럼 차 끌고 도망간 놈을. 그러면 오늘부터 유치권인 거예요. 그러니까 유치권은 언제부터 유치다? 일단 뭐하고 뭐하고 점유하고 뭐가 있어야 돼? 채권이 있어야 된다. 이 말. 점유하고 채권. 거의 같은 것이 원칙이지만 먼저일 수도 있고 나중일 수도 있고 필요 없다. 그러니까 점유하고 채권은 반드시 동일할 필요가 있어 없어? 그래서 견련성이 필요 없어. 여기는 꼭 그렇게 돼야 된다. 1월, 1월, 1월 이렇게 1월 1일, 1월 1일 똑같죠? 그러면 그때는 견련성이죠. 1월 1일, 1월 1일 똑같죠? 그러면 견련성. 이해되셨나요? 그래서 지금 여기는요, 먼저 점유할 수 있고 나중에 점유할 수도 있고 그래도 유치권이 인정된다 이 말이죠. 그러니까 유치권이란 건 뭐다? 먼저 뭐가 있고 채권이 있고 점유를 하는 것이 원칙이지만 점유를 먼저 하고 채권이 나중에 있고 채권을 먼저 하고 점유가 나중에 있을 수 있다. 그래도 뭐다? 유치권이다. 아시겠죠? 그럼 마지막으로 시간이 지났는데 하나만 더 봐. 여러분요, 그러면 여기서 뭘 하나 더 보냐면요. 여러분 혹시 채권하고 물권하고 알아요? 채권하고 물권하고. 채권은 뭐가 채권이라고 그랬죠? 채권. 채권이 뭐예요? 특정한 사람이, 여러분 그 말을 이해했는가를 지금 내가 설명하는 거예요. 여기서 사례 문제가 나오니까. 자, 건물 있고 여기 있죠? 수리를 했는데 수리비가 100만 원 나왔어, 100만 원. 그런데 갑자기 이 집이 경매가 돼버린 거예요. 병이 경락인 거예요.
그럼 여기서, 그럼 이 사람은요, 이 사람은, 뭐죠? 갑한테 또는요, 병한테. 갑한테요, 돈 갚으라고 청구할 수 있는가? 집주인이 바뀌었죠, 지금. 집 사는 사람한테 변제를 청구할 수 있는가? 그 다음에 유치권 행사할 수 있는가? 유치권 행사할 수 있는가? 이 말이죠. 이게 중요해요. 자, 집주인 지금 바뀌어버린 거야, 갑자기. 어? 그러면은 돈 갚으라고 할 수 있어, 없어? 돈은 누구한테 받아야 돼? 갑한테 받아야 돼? 경매가 됐어. 갑자기 경매가 돼버렸어. 수리했는데, 집 수리했는데 집주인이 바뀌었어. 그럼 수리비는 누구한테 받아야 돼? 1번 누구한테 갚아야 돼? 누구한테? 병한테는 갚으라고 할 수 있어, 없어? 어? 있다. 손 들어봐. 없다. 손 들어봐. 없다 이고 있다 이 말이죠. 자, 이제 왜 그런가 지금부터 설명해. 왜 그럴까요? 이제 저렇게 해놨으니까 이제 설명해봐. 왜? 변제 청구가 뭐냐? 변제? 변제는 돈이죠. 돈은 채권이다, 물권이다? 돈은 채권이에요? 채권은 누구하고 누구하고? 그러니까 갑이 을한테 수리시켰잖아요. 그래서 돈은 갑한테만 청구하고 병한테는 청구를 못하는 거예요. 병이 주면은 다행이고 안 줘도 단통할 유치권은 뭐다? 유치권은 아까 말했죠. 유치권은 물권이죠. 물권은 세상 누구한테나 주장을 해. 내가 이걸 물건을 가지고 있어. 가지고 있는데 경매가 된 거예요. 그럼 이 사람이 자기가 경매받았다고 집 돌려달래. 준다 안 준다? 안 주죠. 둘 다 유치권 행사해. 누구한테나. 유치권은 누구한테나. 그래 이런 보면 가끔 가면 건물에다가 유치권 행사 중이라 써있어 안 써있어? 세상 사람들 봐라 이 말이죠. 여기 오지 마라 이 말이죠. 유치권은 물권, 물권은 세상 누구에게나. 마지막 하나 더 해야 돼. 자요. 집이 있잖아요. 집이 이렇게 있고 여기 있죠? 2월 1일요. 2월 1일 저당 잡았어요. 저당. 저당 잡아가지고 여기요. 4월 1일요. 경매를 하려면 경매를 하면 뭐냐? 경매 기입 등기를 해야 돼요. 경매 기입 등기. 이 경매 기입 등기를 뭐란다? 압류라고 그래. 압류. 압류. 그래가지고 여기서요. 여기서 6월 1일 날 이렇게. 자, 이렇게. 그런데요. 저당권이 있고 경매 기입 등기가 있죠? 그러면 경매 기입 등기에서 누가 있다? 경락인이 있죠. 경락인. 여기요. 3월 1일 날. 3월 1일 날 유치권이 있을 수 있고요. 여기요. 5월 1일 날 유치권이 있을 수 있잖아요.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이거 순서 쭉 가죠. 그러면 이 사람이 유치한다는 것은 목적물을 지금 뭐 하고 있다? 점유하고 있다 이 말이죠. 근데 이 사람이 경락받았죠? 경락인이 이 유치권자한테 나한테 돌려달라 이렇게 할 거 아니에요. 이 사람 돌려줘야 돼, 안 돌려줘야 돼? 어? 이 저당권자가 경매를 했다 이 말이죠. 알겠죠? 그런데 이 사람이 저당권 있고 난 다음에 유치권이죠? 그런데 경매가 돼버린 거예요. 그러면 이 사람이 경락받았죠? 이 사람이 이 사람한테 유치권자한테 내 거 돌려달라 이거예요. 돌려준다, 안 돌려준다? 어?
오늘 좀 되는 날인 것 같아요. 왜 안 돌려주죠? 왜 안 돌려줄까? 안 돌려줘. 자, 그 다음에 여기는 경매 등기가 있고 난 다음에 유치권이죠? 그래서 우리는 아까 우리 뭐라 했죠? 등기를 가지고 따진다고 했잖아요. 근데 여러분 유치권은 등기한다 안 한다? 유치권은 등기를 하지 않기 때문에 등기 날짜 가지고 따질 수가 없는 거예요. 원칙적으로. 그러니까 이 저당권하고 유치권은 등기 날짜 가지고 따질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옛날에는 어떻게 했냐면 경매가 들어오잖아요. 그럼 유치권자가 경매가 한참 가고 있는데 이제 유치권 들어와. 그럼 뭐 골치아프리, 그럼 막 난리가 나죠, 유치권 시장이. 그래가지고 이게 이런 일이 있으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대법원 판례가 기준을 세웠어요. 기준을. 어떻게 세웠냐? 경매 기입 등기. 우리가 등기부로 보면 언제 경매가 시작됐다고 등기부 나와 있거든요. 그것을 기준으로 해서 그 전에 있는 유치권은 보호되고 그 뒤에 있는 유치권은 보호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알겠죠? 그러니까 어떻게 한다? 그 전에 있는 유치권은 경락인한테 나는 돈 받을 때까지 집 못 준다 할 수 있고, 압류 있고 난 다음에 유치권자는 이 경락인이 내 거 돌려줘 그러면 집 줘야지 안 줘야 돼? 줘야 된다. 집을 줘야 돼. 유치권 주장할 수 있다 없다? 없다. 집 줘야 된다 이 말이죠. 그럼 집 준다 안 준다? 안 줘. 언제까지? 돈 받을 때까지. 그러니까 뭐가 중요하다? 저당권 날짜가 중요하지 않다. 왜? 저당권하고 유치권은 비교할 수 없어. 왜? 유치권은 뭐 하지 않으니까? 등기를 하지 않으니까. 등기가 돼야지. 이러면요, 이 뭐죠? 출생연월일이 언제 생일이 진행됐는지 우리 뭐 그러죠. 남자들끼리 하다가 보면 제가 생일이 10월 4일이거든요. 10월 4일. 1004예요. 그런데요, 친구들하고 뭐 하다 보면 뭐 4월 10일로 바꾸셨고 왜요? 형이라고 해야 되니까. 무슨 말이죠? 그래도 필요 없어. 왜요? 뭐가 있으니까. 등본이 있으니까 등본 딱 내면은 딱 나와 안 나와. 그럼 우리 뭐라고 하죠? 야 빨리 민증 까. 뭐 그러면요, 아니야 알았어. 그냥 형이랑 할게. 이렇게 하죠. 알겠죠? 그러니까 그건 정확한데 이 유치권은 등기가 안 돼 있어서 그걸 못 한단 말이죠. 그러니까 저당권하고 비교는 안 되고 단지 대부분이 경매, 압류가 언제 됐냐, 압류. 압류 전에 유치권이냐, 압류가 된 후에 유치권이냐 달라지는 것이다. 그러니까 압류가 되기 전에 유치권은 보호되고 압류 후에 유치권은 보호되지 않는다. 이것만 정확하게 알면 돼요. 알았죠? 아주 중요하고 여기서 무조건 시험에 다 나와. 무슨 말인지 알겠죠? 물론 유치권은 몇 가지가 돼 있는데 그것은 지금 여러분 기초 강의 때는 할 필요가 없는 게 안 해도 관계없어요. 왜? 책만 읽으면 다 알아, 누구나. 아시겠죠? 자, 이렇게 하고요.